행운은 보입니까? 보이지 않습니까? 보이지 않는 영역도 그러한 법칙과 질서가 있다는 부분 공감하실 수 있을까요? 비인과적인 연관, 인과적인 부분이 아니지만 그 사건이 나의 삶에 연관이 있다는 그 부분, 의미 깊은 우연의 일치로 또 표현할 수가 있겠죠. 의미 깊은 우연의 일치. 운이라는 것은요, 바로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운의 실력적인 면에서 바로 인연, 즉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운이 만들어지는 부분 하나 생각을 해 봤고요. 또한 의식과 무의식을 관찰할 수 있는 그 부분, 즉 사색하는 시간, 나만의 시간에 자기의 그 원하는 부분과 마음을 관찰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두었을 때 바로 운이, 행운이 온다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실력하면은 눈에 보이는 영역은 뭐가 있겠습니까? 학벌, 재산, 외모, 경력, 그런 부분들은 다 눈에 보이죠. 그냥 이런 부분들을 눈에 보이는 그 부분이라고 했을 때 그 또한 눈에 보이는 실력이겠죠. 하지만 운도 실력이다라고 말했을 때 운을 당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바로 실력이라는 부분으로 이야기했을 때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. 왜? 보이지 않는 부분도 법칙이 있기 때문에 그 법칙을 제가 책을 읽고 이야기를 해주고 우리 유튜브 이인들과 공유를 하고 공감력 있게 말했기 때문에 저는 운이 넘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. 동일하게 이 시간대에 이 라이브 영상에서 듣고 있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또한 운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이죠. 운이 많은 사람한테 같이 해야 운이 많이 따라온다는 말도 맞는 부분이 있겠습니다. 왜 그렇게 말할 수가 있냐면요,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겠지만 부자가 되고 싶으면 누구와 같이 하면 부자가 된다고 많이 들어보셨습니까? 즉 부자들은 부자들과 같이 함께 했을 때 그들의 사고방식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부자가 될 수 있는 부분, 유유상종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같이 하는 사람과 하면 그 부분을 얻을 수가 있는 것처럼 행운이 많은 사람과 같이 할 때 행운을 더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셀프 대화 다시 한번 해보는 거죠. 우리 유튜브 이웃님들께서도 행운이 넘친다, 나는 행운이 넘친다 라고 세상에 외치면 되겠습니다.